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개인회생 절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개인회생이 다른 법원 사건 절차보다 좀 절차가 복잡한데요. 그래서 서울중앙지방법원 같은 경우는 6개월이면 절차가 종결이 되고 있지만 법원에 따라서는 길게는 1년, 또 복잡한 사건은 1년 6개월 이상 이렇게 걸리는 사건들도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절차가 어떤 단계를 거쳐서 진행되시는지를 미리 알고 계시면 좀 장기간 걸리는 이 절차 중에서 편안하게 좀 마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 개인회생 절차를 우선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우선은 저희 사무실하고 같이 준비하셔서 서류를 간단하게 준비하셔서 접수를 하게 되죠. 개인회생 신청서를 접수하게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이 금지명령 신청서도 같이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건이 접수가 되면 법원에서 개인회생 위원이 선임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 단계로 인천지방법원, 서울중앙지방법원 같은 경우는 개인회생위원 면담일이 또 잡히죠. 그래서 면담일에 법원에 갔다 오셔야 되고, 그러고 나시면 개인회생위원이 추가 자료를 요청하시게 됩니다. 보정명령이라고 하죠. 거기에 대한 서류들을 준비해서 법원에 이제 추가로 제출하시게 되고, 이게 정리가 되고 통과가 되면 법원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결정이 개인회생 개시 결정입니다. 개시 결정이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돈을 법원에 입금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절차가 채권자 2 절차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진행이 되고, 개시 결정 후에 2개월, 3개월 안에 법원에 이제 채권자 집회 기일이라는 게 잡혀서 갔다 오시면 이제 최종적으로 개인회생 인가 결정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 요걸 중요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하시면서 제일 많이 걱정하시고 또 그래서 중요한 절차가 금지명령입니다. 금지명령. 금지명령은 통상 대부분의 법원에서 아주 대부분은 다 결정을 해주시고 계세요. 부산지방법원이라든가 광주, 창원지방법원 정도는 까다롭게 금지명령도 심사를 하셔서 50% 정도밖에 결정 안 해주고 계시지만, 서울, 인천, 수원, 의정부 대부분의 법원들이 금지명령은 기각결정 없이 대부분 결정을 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최근 채무 비중이 높으신 경우에는 금지명령이 간혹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죠. 이 금지명령 결정을 법원에서 받게 되시면 통상 일주일에서 열흘이면 결정이 나오고 있는데, 금지명령 효과에 의해 가지고 법조치 일체 그리고 변제 독촉 이런 것들을 다 받지 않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절차를 진행하는데 좀 일상생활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진행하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절차가 서울중앙지방법원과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하고 계시는 개인회생위원 면담입니다. 이거는 대부분의 법원들은 면담 없이 그냥 서류로 심사를 하고 계신데, 두 군데 법원에서는 개인회생위원 면담을 진행하시거든요. 면담에서 주로 확인하는 사항은 소득이 정확한지, 직장은 정확한지, 그리고 재산은 지금 제출한 서류가 정확히 맞는지 이런 것들을 검토하시고 변제 금액을 어느 정도 산정하는 게 적정한지를 결국은 판단하시는 거죠. 이거는 제가 법원에 가시기 전에 주의할 점과 어떻게 답변을 하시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날은 아주 중요한 날이니까 꼭 다녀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면담을 갔다 오시게 되면 다른 법원들은 면담 없이 진행되지만 신청서 접수 후에 보정명령이 이제 한두 차례는 다 나오세요. 추가 자료를 요청하시는 거죠. 서류를 검토하시면서 추가로 더 보고 싶은 부분들을 추가 자료 요청하시는데, 이걸 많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까다로운 법원 같은 경우는 이 보정명령 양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도 전문가와 함께 준비하시면 서류를 이렇게 저희가 요청하는 것들을 준비해 주시고 저희가 그걸 근거로 해서 진술서도 쓰고 이렇게 준비를 하니까 걱정 안 하시고 진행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법원에서 이제 서류가 문제없이 검토가 끝나시면 개시결정이라는 게 납니다. 개시결정이 나면 중요한 건 이제 저희는 이제 채무자 입장에서는 법원에 매달 납부하기로 한 변제 금액을 납부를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게 개인회생을 준비하시면서 빠른 법원 같은 경우는 신청 후에 한 3개월이면 개시결정이 나서 돈을 납부하셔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그 납부 금액을 준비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이 절차는 통상적으로 채권자들 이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절차로 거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채권자 집회라는 날이 잡히는데, 이날은 원래는 채권자도 같이 나와서 집회를 하자는 건데 채권자들이 대부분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법원에 가셔서 출석 확인하시고 간단한 안내 정도 받는 절차거든요. 근데 그날은 나가셔야 되고, 나가지 않게 되면 한 번 정도는 더 집회기를 잡으셔서 연기를 해주시지만 두 번 이렇게 안 나가신다 그러면은 절차가 폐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채권자 집회기일에 잘 다녀오시면 최종적인 인가 결정을 받게 됩니다.
오늘은 복잡해 보이는 개인회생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중요한 것은 전문가 상담 꼭 하시고 같이 준비해서 진행하시면 이 절차도 복잡해 보이고 시간도 길지만 그 절차 진행 동안 편안하게 직장생활 하시면서 안심하고 기다리실 수 있다는 겁니다. 김영룡법무사가 오랜 기간 동안 채무자들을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모든 절차를 걱정 없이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오늘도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